지난 칠월 이십팔일 탁구 여자 단식 팔 강에서 우리의 전지희 선수와 일본의 이토 미마 선수가 격돌했습니다. 결과는 안타깝게도 전지희 선수의 패배였는데요. 그 경기에서 이토 선수가 경기 도중 라이트를 꺼달라고 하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인들이 이를 두고 라이트로 방해한 사람이 한국 방송국 스태프였다며 증거도 없는 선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일본인들이 이 증거도 없는 일을 영어로까지 번역하여 퍼뜨리자 현재는 해외에서까지 우리나라를 조롱하고 나섰습니다. 결국 이 일을 일본의 야후 재팬이 기사화하자 이를 본 일본인들이 우리나라를 향해 엄청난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댓글 몇 개를 살펴보면 한국 방송 스태프가 일부러 그랬는지 알 수 없지만 열심히 싸우고 있는 한국 선수에게도 해가 되는 비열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쪼개기 레이더 사건이 떠오르네. 스포츠에까지 정치를 끌어오다니. 이런 나라는 스포츠계에서 내쫓아야 해. 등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팩트체크를 해보니 올림픽 중계는 오비에스가 독점 중계하고 중계권을 가진 각국 방송국들이 해당 영상을 받아 사용하는 방식이기에 취재진을 제외한 한국 방송 스태프들이 경기장에 들어갈 수조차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스태프라고 올렸던 사진을 확대해보니 에이디카드의 국기 역시 일장기임이 밝혀지면서 결국 일본인들의 거짓 선동으로 밝혀졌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 일을 영어로 번역해 트위터에 글을 올렸던 사람은 다음과 같은 글을 올리며 황급히 해당 트위터 글을 삭제했습니다. 이 스태프는 한국 스태프가 아니었습니다. 해당 정보는 사실 무근이므로 삭제 조치하겠습니다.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거짓 선동 정보가 많이 퍼졌고 제대로 된 정정보도조차 이루어지지 않았기에 대다수의 일본인들과 외국인들은 아직도 한국이 정치적 감정으로 일본에게 치사한 행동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향한 이러한 일본의 거짓 선동 작업이 이제는 제발 그만되었으면 합니다.